안녕하세요. PNJ 수학이 좋다 원장 박자현입니다. 저는 반포동에서 6년째 1인 개인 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쓰플랫 사연에도 예전에 소개된 적이 있는데, 저희 학생 한 명이 큰 대형 학원과 자그마한 동네 학원 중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 저희 학원을 선택을 해서 고려대 합격했던 그 사연의 주인공 선생님이 바로 저고요. 제가 어떻게 대치동에 또는 대형 학원에 학생들을 뺏기지 않고 지금까지 잘 운영해 왔는지, 그리고 학생들이 어떻게 좋은 결과로 좋은 대학을 진학할 수 있었는지 그 1년 관리 노하우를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에는 모든 과정을 다 오픈을 해 주셔야 됩니다. 수학상, 수학하, 수학1, 수학2, 미적분, 기하, 확통, 그리고 중등 과정까지 학생 개인마다 들어야 될 과목이나 니즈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반을 최대한 오픈을 해주시고, 특히 겨울방학에는 예비고1에 대한 문의가 가장 많아요. 그래서 수학상하는 필수로 열어두시고 학생과 학부모 간에 1대1 상담을 통해서 그 학생에 대한 니즈를 최대한 끌어내셔야 되고, 먼저 제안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수학상만 듣고 싶어요 라기보다는 수학상 플러스 수학하까지 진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해서 수강을 최대한 유도해 주시고요. 방학 때는 주 7일 10 to 10 수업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몸이 많이 힘들겠지만 버티셔야 돼요. 학생들하고 방학을 쭉 같이 공부해 주시는 흐름으로 이끌어 주셔야 1월을 잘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든 과정은 시중교재 플러스 매쓰플랫으로 저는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는 센을 많이 쓰는데, 센을 한 단원을 풀리면 그 한 단원을 무조건 다시 매쓰플랫에 기록을 해서 그 오답을 다 뽑아내고, 그 오답을 다시 100점을 맞을 때까지 그 오답의 오답은 3배수로 계속 진행을 해요. 이 오답 프린트가 틀린 문제가 없을 때까지 계속 무한 반복을 하는 거죠. 한 단원씩을 정복해가는 느낌으로 1월 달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답은 극복하는 맛에 하는 겁니다. 2월에는 학교마다 스케줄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개학 날짜와 봄방학 날짜 스케줄 조사를 해주셔서 학생 개인 개인마다 수업일수를 다 체크해 주셔야 되고, 1월에 교재가 좀 빨리 끝났다면 2월에는 조금 더 얇고 난이도 높은 교재를 한 번 더 돌리는 것도 괜찮은데, 만약에 센을 끝냈다면 난이도가 좀 더 올라가는 1품 정도가 적당한 난이도와 적당한 두께가 되겠네요. 그리고 역시 1월과 동일하게 시중교재와 함께 매쓰플랫을 동일하게 돌려주셔서 항상 그 단원에 대한 오답이 익숙해지도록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좀 시중교재를 쓰기에 부담스럽다면 매쓰플랫 교재 만들기 기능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테마별, 주제별 수업하고 싶은 부분을 매쓰플랫 교재 만들기 기능을 사용하시면 우리가 설정할 수가 있고, 역시 오답을 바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현행에 집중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3월이 아니라 2월부터가 내신 대비 스타트라고 생각하시면서 그 긴장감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3월에는 신학기다 보니까 학교 행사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결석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이 발생하고 준비했던 모든 계획이 엉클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2월에 먼저 그 긴장감을 잡아줘야 되고, 학생들이 여러 행사에 쫓아다니다가 공부 자세가 흐트러질 수가 있거든요. 멘탈적인 부분, 정신적인 부분을 계속 강조를 해주셔야 되고, 3월에는 3월 모의고사가 있어요. 고3은 정말 중요한 모의고사긴 하지만 고1, 2는 내신에 들어간다거나 뭐 수능에 반영되는 시험이 아니고 그 전년도의 시험을 보게 됩니다. 고1 같은 경우는 중3, 고2 같은 경우는 고1 내용을 시험을 보게 되다 보니까 현재 준비하고 있는 내신과 동떨어지죠. 그래서 학생들조차도 중요도를 높게 보진 않는데, 근데 막상 시험 결과가 안 좋으면 기분이 되게 나빠해요. 그래서 가볍게 한 2개년 정도 매쓰플랫 기출문제로 모의고사를 만들어서 풀리면 좋을 것 같아요. 흔히 말하는 킬러 문제가 틀렸을 때 굳이 그 킬러 문제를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틀렸던 준킬러나 기본 문제들을 다시 매쓰플랫 오답으로 한번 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3월 모의고사 성적이 반영되진 않지만 잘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그럼 내신 대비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고3 같은 경우는 3월 모의고사가 수능 성적으로 직결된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3월 모의고사가 정말 중요해요. 물론 3월 모의고사 성적이 수능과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3월 모의고사 성적이 너무 안 좋게 나오면 벌써부터 겁을 먹거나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3 같은 경우는 3개년 정도를 모의고사를 풀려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답을 계속 극복할 수 있도록 오답을 계속 만들어줘서 주의시켜줘야 되고요. 특히 이제 고1 때 내신이 많이 안 좋은 친구들은 본인이 정시파다 이렇게 하고 있을 텐데 3월 모의고사부터 출발선을 딱 잡을 수 있도록 집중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4월은 우리 내신 대비의 첫 중간고사, 1학기 중간고사가 있는 기간입니다. 이 내신 대비 기간에 쭉 달려왔어요, 지금까지. 그러면 실전 연습을 해줘야 되는데 선생님들께서는 힘드시겠지만 각 지역별 학교 기출 문제들을 많이 모아 놓으셔야 돼요. 인근 학교 또는 강남권 기출 문제들을 모아가지고 실전 연습을 돌려주세요. 제한된 시간 안에 문제를 푸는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하나의 기출을 푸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업 없는 날도 기출만 보고 가도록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거든요. 선생님들도 이런 식으로 기출 연습을 많이 시켜주시고, 시험 대비 직전 자료를 만드실 때 다른 건 하지 않고 그동안 봤던 그 기출들의 오답 문제만 다 모아가지고 그걸 다시 한번 풀리는 걸로 직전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역시 모든 기출의 끝은 모의고사 변형 문제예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문제를 그대로 내시거나 그걸 변형해서 내시거든요, 학교에서도. 그래서 매쓰플랫 기출 모의고사 기능을 많이 이용하셔서 아이들 많이 풀려주시고, 이 시기면 아마 2점, 3점은 거뜬히 다 풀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4점 위주로 아이들 모의고사 문제를 계속 돌려주시고 또 연도별 또 단원별 번갈아 가면서 내시면 문항 배치만 달라도 학생들이 되게 또 새롭게 느끼거든요. 여러 번 반복하셔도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 문제는 3번 이상은 반복을 시켜주거든요. 그리고 틀린 문제들 다시 또 오답 만들어가지고 반복시켜주고요. 자, 모의고사 오답을 매쓰플랫으로 만들 때 개인적으로는 유형별보다는 쌍둥이 문제를 추천해 드립니다. 쌍둥이는 완벽하게 숫자만 바꾼 거거든요. 특히 어려운 모의고사 문제 숫자만 살짝 바꿔도 학생들이 많이 틀리거든요. 충분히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매쓰플랫 모의고사 풀리고 오답은 쌍둥이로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이 시기에는 모의고사 문제와 그다음에 학교 기출문제들 이 두 가지만 계속 병행해도 좋으니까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5월은 시험이 끝났다고 학생들이 조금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바로 다가오는 기말고사를 준비해야 된다는 사실을 꼭 주의시켜 줘야 됩니다. 고1, 2 같은 경우는 4월에 준비했던 패턴대로 다시 한 번 더 기말고사 대비를 해주면 좋겠고, 그리고 내신 대비 때 혹시나 교과서 문제가 자주 나오는 학교라고 한다면 매쓰플랫에 있는 교과서 변형 문제도 좋습니다. 교과서 변형 문제를 테마별 추천지에서 내셔도 되고 또는 시중교재에 들어가셔가지고 교과서 탭에서 출제하셔도 좋거든요. 교과서도 역시 두 번 이상 먼저 교과서 문제를 반복시켜 준 다음에 매쓰플랫을 이용해서 오답 유형을 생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3 같은 경우는 이 시기면 수능 특강이 어느 정도 많이 완료가 됐을 시기입니다. 그러면 수능 특강 자체를 다시 한번 반복을 해주면서 매쓰플랫에 있는 수능 특강 오답을 다시 한번 생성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수능 특강 본질의 문제를 한 두 번 정도 반복해서 수능 특강 자체를 완벽하게 이해한 다음에 수능 특강 오답을 풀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 오답 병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6월은 기말고사가 있으니까 고1, 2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간고사 해왔던 루틴을 그대로 진행해주면 좋아요. 그런데 고3에게는 6월 모의고사라는 큰 이벤트가 있어요. 6월이 중요한 이유는 N수생이 처음으로 함께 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전국 등수가 확인이 되는 시험이죠. 이 6월 모의고사를 대비할 때는 막 어려운 문제들 계속 풀리기보다는 그동안 공부해서 쌓여있던 데이터를 근거로 취약 유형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 학생들이 막상 시험에 갔을 때는 본인이 알고 있는 걸 틀려가지고 성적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새롭고 어려운 문제를 진행하기보다는 공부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서 내가 알고 있었던데 개념이 조금 흔들렸거나 내가 계속 틀리는 유형이 있거나 이런 것들을 매쓰플랫 유형 분석 기능을 이용해서 취약한 유형이 무엇인지 또는 부족한 개념이 무엇인지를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쌓여있는 이 시기에 유형 분석 기능을 이용하면 6월 모의고사를 좀 더 효과적으로 대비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1월부터 6월까지 고1, 고2, 고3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7월, 8월 여름방학은 겨울방학보다 더 짧고 특히 고3 같은 경우는 수능 D-100이 다가온 시기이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해서 관리를 해줘야 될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여름방학부터 2학기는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